안녕하세요, 기라성티비입니다. 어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이 돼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다가 올해 투자 계획을 한번 세워봤어요. 어, 올해 두 가지의 투자 방법을 생각해 봤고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지만 첫 번째는 주, 주식 투자, 음, 두 번째는 코인 투자입니다. 사실 주식이랑 코인 두 개 다 하고 있는 중인데 제가 둘 다 많이 물려 있어요. 어, 코인은 이번 주 내로 제가 계획을 한번 세워서 제가 한번 영상으로 올려드리고요. 어, 일단 어제 주식을 한번 세, 생각을 해봤고요. 음, 어, 제가 이제 일억에 도전을 할 거고요. 예, 일억 도전할 거고, 기간은 천일 동안, 네, 천일 동안 진행을 할 겁니다. 시작 금액은 제가 천만 원으로 할 거예요. 이제 천만 원을 모아놓은 계좌가 있어서 이제 그 계좌로 할 거고요. 목표 수익률은 천 퍼센트 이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배수로 따지면 대략 열 배 정도 되고 있고요. 종목은 레버리지랑 인버스를 제가 방법 스윙과 장투를 해서 제가 진행을 할 거고, 이제 방법은 분할 매수, 분할 매도, 이제 당연한 거죠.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고, 어, 내일 미국 주식 계좌 오픈을 하면서 이제 천만 원 정도 있는 계좌를 제가 이제 인증을 한번 해 드릴 거고, 인증을 함과 동시에 어, 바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두 가지 종목 매수 중이고 투자 중인데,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예요. 이제 마이너스 된 금액이 좀 많이 커서 이제 현재 마이너스인 상태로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즘 제가 공부를 많이 하면서 요즘 주시하고 있는 몇몇 종목들이 있는데, 투자만 잘하면은 저는 사실 천일까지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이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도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인증하려고 하는 것이, 음, 제가 좀 끈기가 없다 보니까 제가 인증을 하면은 좀 더 오래 약속을 여러분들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거고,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과 같이 하자, 이거 한번 따라 해봐라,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정말 제 자신과의 한번 싸움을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니 참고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투자의 몫은 본인 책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기라성티비였습니다.